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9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99페이지, 우리 다 같이 12절부터 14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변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오늘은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 14절을 본문으로 유월절 어린 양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유월절은 고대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3대 절기 중에 하나가 바로 유월절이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그 종살이에서 벗어나면서 생긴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일종의 해방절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 주십니다. 건져 주실 때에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 주시는데, 그 바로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입니다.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 그리고 동물의 장자까지 모두 다 죽는 그 장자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에 애굽의 장자와 모든 그 동물의 장자는 다 죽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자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 문 인방과 문 설주에는 순양의 어린 양, 1년 된 어린 양의 흠없는 어린 양 순양의 피를 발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사자가 애굽의 사람들과 그 동물들의 첫 것은 다 죽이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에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정에 장자는 죽임을 당하지 않았죠. 그래서 그 집은 그냥 넘어갔다. 그래서 Passover, 그래가지고 유월절이라는 절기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유월절이죠. 넘어간다라는 말에서 생긴 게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집에 그 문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했을까요?
꼭 피를 발라야지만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을 못 알아봤을까요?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으면 여기가 이스라엘 집인가? 여기가 애굽 집인가? 왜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르지 않았지? 꼭 피를 봐야지만이 하나님이 그 집이 이스라엘 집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피를 보아야지만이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의 백성을 알아보지 못하셨을까요? 바로 여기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되어야 했는가, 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되어야만 했는가에 대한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유월절 어린 양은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죄인이라는 거예요. 비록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은 애굽의 바로 때문이잖아요. 9번씩이나 그렇게 재앙을 내렸는데도 재앙에서 재앙을 멈춰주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겠다고 바로는 그렇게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앙이 지나가 버리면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은 것을 9번씩이나 무려 반복을 했습니다. 그렇게 애굽의 바로 때문에 진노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죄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만일 그들에게 죄가 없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가 없었다면 그 죽음의 사자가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가 없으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르라고 했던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죄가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 없는 사람을 무엇 때문에 죽음의 천사가 죽이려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은 무엇 때문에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발랐겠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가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간혹 이것을 모르고 착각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과 죄가 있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탕자의 비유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탕자가 아버지에게서 자기 재산을 미리 달라고 해가지고 가서 멀리 가서 그 돈을 다 써버리고 그리고 다시 아버지께 용서를 구하기 위해 오지 않습니까? 돌아온 탕자가 그런데 죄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죄는 있죠. 아버지의 재산을 그 자기에 해당되는 그 재산을 다 가지고 가서 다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렸잖아요. 이것을 그 아버지가 모르겠습니까? 다 알죠. 그러나 죄가 없는 것은 아니죠. 아들을 사랑하지만 아들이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죄가 있지만 그 아들이 아버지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아버지가 그 아들에 대해서 너 죄 어떻고 저쩌고 내 돈을 가져가고 어쩌고 그런 말은 하지 않죠. 왜? 사랑하니까. 아들을 사랑하는 것과 죄가 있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죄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시는 거죠. 그게 아버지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죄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탕자의 죄는 아버지의 사랑의 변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탕자의 형은 어떠했습니까? 우리 누가복음 15장 30절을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멘. 아들이 열심히 아버지의 밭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무슨 꽹과리 소리가 들리고 왁자지껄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종이 얘기를 합니다. 당신 동생이 돌아왔습니다. 당신 동생이 돌아와서 아버지가 지금 잔치를 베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지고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습니까? 그런데 내가 그렇게 일할 때는 나를 위해서는 송아지 하나 잡아주지 않고 잔치도 벌여주지 않더니 아버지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니까 이 아들을 위해서 살진 송아지를 잡고 이렇게 잔치를 베풉니까? 그 동생은 아버지 아들, 둘째 아들은 죄인인데 아버지가 그 동생의 죄를 모르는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다 알아요. 알지만 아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형은 어때요? 동생의 죄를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버지의 시각과 형의 시각은 다릅니다. 비판의 눈으로 동생을 바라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버지도 죄가 있다는 것 압니다. 하지만 돌아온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아버지의 사랑과 죄가 있는 것은 다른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정반대의 시각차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것 아시잖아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까지 하신 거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죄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도 죄가 있습니다. 우리도 죄인입니다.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하나님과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과 우리가 죄가 있는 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성찬의 떡과 잔을 마신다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찬을 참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엄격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나에게 죄가 있다는 사실은 엄격하게 다른 것입니다. 성만찬의 떡과 잔은 두 가지를 동시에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얼마나 나에게 죄가 많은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 죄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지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활에 엄청난 변화는 가져올 수 있습니다. 왜요? 나에게 죄가 이렇게 있는데, 내가 죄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구나. 나를 위해서 살이 찢기셨고 나를 위해 피를 흘리셨구나. 내가 죄가 없기 때문에 나를 하나님이 사랑해 주신 게 아니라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셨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구나. 할렐루야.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죄가 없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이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다. 죄인이다. 사랑하시니까 죄가 없는 게 아니라 나는 죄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두 가지를 항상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집에 왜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까? 그들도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거죠. 우리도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달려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그리고 오늘 성만찬을 통해서 떡과 잔을 먹게 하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유월절 어린 양은 자유와 해방을 위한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죽음을 모면케 했다는 것은 소극적인 면입니다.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자유와 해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 어린 양을 잡던 바로 그날에 그들이 꿈에도 그리던 애굽에서 노예에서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된 거죠. 출애굽기를 보면 모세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서 백방으로 뛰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 가지 기적도 행했습니다. 자기 생명을 걸고 애굽의 바로에게 맞서서 정면 대결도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번번이 승리했지만 애굽의 바로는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완고한 바로의 마음, 애굽의 제국주의적인 세력에 눌려서 이스라엘은 자유와 해방을 계속해서 누리지 못했습니다. 9번이나 반복해서 누리지 못했습니다. 불가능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그렇게 기적을 행하고 생명을 걸고 싸워도 멀게만 느껴지던 자유와 해방이 언제 임했습니까? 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바로 유월절 어린 양 이 희생되던 그 밤에 전격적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 얼마나 감격스러웠던지 그날을 뭐라고 말했냐면 여호와의 밤이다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했다고요? 여호와의 밤. 여호와의 밤. 430년 동안 옥죄었던 노예의 사슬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써 작은 열쇠에 의해서 거대한 자물쇠가 열리듯이 그렇게 그렇게 열렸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유월절 어린 양이 지닌, 어린 양의 피가 지닌 효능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이스라엘의 자유와 해방을 위해서 꼭 필요했던 것입니다. 단순히 이스라엘 장자들의 죽음을 모면케 한 그런 소극적인 의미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곳에서 나와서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해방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것도 우리의 죄만 가리어주고 사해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와 해방을 누린 것처럼 우리도 죄에서 영원한 자유를 누리고 죄에서 해방을 누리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단의 죄의 모든 굴레에서 해방하게 하시기 위한 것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월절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유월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 그 전까지 계속 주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로를 계속 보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망 불평했잖아요. 원망 불평. 애굽 생활을 그리워하면서 돌아가려고 했지만 애굽의 제국주의적인 압제에서 그들은 벗어났지 않습니까? 이제는 자유인이잖아요. 자유인이니까 원망 불평까지 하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가는 일을 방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애굽의 제국주의적인 압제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지는 못했습니다. 비록 40년 광야 생활을 했지만 그들에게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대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는 비록 광야와 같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땅, 영적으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하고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죄의 노예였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사단의 굴레였습니다. 그곳에서 나왔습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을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결국은 영적인 가나안, 우리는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1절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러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유월절 어린 양이 의미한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들이 430년 동안 노예 생활, 죄 노예 생활하던 곳에서 자유와 해방을 누렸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의 노예, 사단의 노예에 있었지만 이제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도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우리 이렇게 찬양하잖아요. 그러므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하신 우리 구주의 십자가 구속 사건을 기념하는 이 아침의 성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와 해방을 만끽하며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월절 어린 양, 바로 자유와 해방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는 구약의 유월절 어린 양이 완전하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왜 유월절 어린 양은 해마다 되풀이해서 죽어야만 했을까요? 유월절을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기념하고 지키라고 3대 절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유월절마다 어린 양을 잡았습니다. 왜 해마다 되풀이 해야만 했을까요? 왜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희생 당하셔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잡은 유월절 어린 양이 완전한 것이 아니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잡던 그 유월절 어린 양은 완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하셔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유월절마다 어린 양을 잡고 유월절을 기념했던 것은 무엇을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완전한 것이 올 때까지만 그들은 계속되어야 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그들 구약의 유월절 어린 양은 한시적이었고 제한적인 것이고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가져온 자유와 해방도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 이후에 광야에 기거했으며 완전한 생명도 안식도 얻지 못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의 조상도 알지 못했던 신령한 음료와 신령한 만나를 먹었지만 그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불완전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게 완전한 구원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다만 완전한 희생제물이 되시는, 완전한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즉 유월절 어린 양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고 그림자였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제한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메시아적 구원을 제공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영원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희생당하심으로 성도를 광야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 복지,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영원한 안식과 생명, 우리가 가야 할 곳, 바로 소망이 있는 곳, 그곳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하늘로서 내려온 참 생명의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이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화면 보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떡 만나를 먹었습니다. 또 하나님이 내려주신 메추라기, 고기, 물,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것을 먹었습니다. 그것을 먹고도 조상들은 죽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요한복음 6장에서 말씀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만찬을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을 상징하는 떡, 피를 상징하는 포도즙을 마실 때에 이 떡을 먹는 자는 이제 영원히 살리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성만찬을 제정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유월절 예식을 거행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 합니까? 성만찬을 합니다. 유월절 예식이 아니라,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성만찬을 지킵니다. 유월절 만찬은 오실 유월절 어린 양을 기다리며 거행하는 것이었다면, 성만찬은 이미 오셔서 유월절을 완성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참 생명이 있고 참 구원이 있고 참 만족이 있습니다. 거기에 영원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월절 어린 양은 불완전하고 완전하지 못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성만찬은 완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합니다. 그러므로 성만찬은 축제요 잔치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성만찬을 부활절 고난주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추수감사절, 지금 우리가 원래 우리 반석교회는 성만찬을 4번을 합니다. 신년, 그리고 고난주간, 그리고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을 기념하면서 합니다. 오늘 하는 것도 사실 추수감사절 행축, 그리고 다음 주에는 여러 가지 많은 일이 있어서 미리 땡겨서 하는 거예요. 추수감사절에 맞춰서 거행하는 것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만이 성만찬의 전부가 아닙니다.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영원한 복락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나안의 행복과 안식과 축제를 마음껏 누리고 감격하고 감사하는 성만찬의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뻐하십시다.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셨기 때문에 그 살과 그 피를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그리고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면서 오늘 성만찬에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행하던 유월절 예식에서의 핵심은 유월절 어린 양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유월절 어린 양은 애굽에게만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죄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항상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희 죽을 수밖에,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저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만큼 저희들을 사랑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은 이스라엘에게 자기의 힘과 공로로 도저히 불가능했던 자유와 해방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곧 유월절 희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죄로부터 자유와 악한 사단 마귀의 그 노예로부터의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유월절 어린 양은 가나안을 목표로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께서는 그것을 알기에 가능케 하사 우리를 영원한 안식과 생명과 축복의 나라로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유월절의 완성인 성만찬을 거행하면서 영원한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감사하는 오늘 성만찬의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